포켓몬에는 초전설이란 그룹이 존재합니다. 설정이건 능력치건 다른 포켓몬들과는 체급 자체가 다른 애들이라 보통 파티에 한두 마리밖에 채용을 못하는 overbalance몬들입니다. 이런 애들이 랭겜에 풀리게 되면 메타 자체가 급변해 잘 쓰이던 포켓몬의 주가가 하락하기도 하고 반대로 잘 쓰이지 않던 포켓몬의 주가가 떡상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초전설들이 게임에 풀리자 자연스럽게 떡락한 친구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볼 떡락몬은 타부자고인데요. 스바 초중반까지만 해도 게임을 망치는 주범, 태어나서는 안 될 포켓몬, 팔대야의 재앙 등 여러 별명으로 불리며 사기몬으로 평가받고 실제로 픽률도 높았던 타부자고가 초전설전이 열리자 1군으로는 보기 힘든 픽률을 간신히 유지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런 말이 정말 어울리지 않는 친구지만 현재 타부자고는 명백히 메타몬들에 비해 체급이 딸리는 상황입니다. 종족값도 밸런스적이고 기술폭도 넓고 안전성까지 있는 타부자고가 어떻게 체급 이슈로 떡락이냐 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일단 타부자고의 내구는 초전설들의 화력을 2타 이상 버티기는 너무 빈약해요. 준전설들의 화력까지는 그래도 약점이 아니면 타부자고의 종족값과 노력치로 버티는 게 가능했지만 초전설들 특히 흑호미 이 새끼들의 화력은 선을 넘어도 한참 넘어서 타부자고 따리의 내구로는 2타 이상을 버틸 수가 없고요. 그래서 어태커나 크랙 플레이 쪽으로 틀어보려고 해도 상위 호환격인 고성능 고스트몬이 두 마리나 추가되었고 원래 주특기였던 마기팟 카운터 역할도 마기팟의 초전설들이 추가되면서 역으로 잡아먹히는 상황이라 타부자고는 초전설룰이 시작되고 나서는 메이저몬이라고 부르기도 애매한 픽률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마이너몬들을 체급으로 찍어 누르던 타부자고가 이제 체급으로 밀려서 1군에서 은퇴한 걸 보면 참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볼 떡락몬은 라티오스인데요. 얘는 뭐 종족값만 봐도 왜 떡락했는지 다들 예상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딱 봐도 꽤 빠른 스피드와 강력한 화력으로 쓰이는 친구인데 초전설에는 라티오스보다 더 빠르고 더 강한 애들이 우수수 쏟아져서 가진 게 스피드와 딜밖에 없던 라티오스는 타부자고가 선녀로 보일 정도로 진짜 개십떡락을 해버렸는데요. 심지어 타입 조합도 에스퍼 드래곤이라 고스트 드래곤 페어리들에게 개처맞을 수밖에 없음. 그나마 특성은 부유라 테라스탈과 조합이 좋긴 한데 초전설들이 풀린 마당에 라티오스를 테라까지 투자한다는 생각으로 쓸 이유는 없긴 하죠. 뭐 그래도 5세대 이후 오랜만에 1군으로 복귀한 세대라 라티오스 입장에선 8대하 인생 꽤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라티오스와 비슷한 케이스로 고동치는 달이 있는데요. 얘도 똑같이 레귤랩까지는 빠르고 강력한 화력 덕분에 드래곤들 중 최상위 포지션이 있었지만 초전설전이 열리고 그 새끼들이 몰려 드래곤 파이도 뺏겨 고스핏 파이도 뺏겨 테라스탈 없으면 페어리 4배인데 테라스탈 주기도 애매해져. 그냥 초전설들이라는 트럭에 치여버린 불쌍한 범부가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코라이돈이랑 포지션이 거의 똑같았던 게 큰 것 같아요. 그래도 타입 조합이 병신이었던 라티오스랑은 다르게 다행히 약타입이 붙어있어 픽률이 마이너급으로 박지는 않은 모습이었습니다만 투초전룰부터는 스범. 근데 이거는 살아남는 애들이 미친 거긴 하죠요. 고동치는 달도 스바 역사에 나름 이름을 남긴 친구라 큰 불만은 없을 듯. 다음으로 볼 떡락몬은 무쇠보따리입니다. 얘도 타부자고와 비슷하게 체급에서 밀린 케이스지만 복잡한 사정이 있어 기억에 남는 친구인데요. 먼저 스펙만 보면 스피드 격전지인 135보다 딱 1 빠른 스피드의 드래곤들을 잡을 수 있는 얼음 타입이라 꽤 괜찮아 보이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쓸 수 있는 얼음 타입 최고 위력기가 냉동빔이고 무쇠보따리의 자체 화력도 그리 강한 편이 아닌데 메타 특성상 최속이 강제되다 보니 체감 화력이 생각보다 많이 낮은 편인데요. 심지어 일관성 때문에 냉동빔조차 채용하지 못하고 위력이 더 낮은 프리즈드라이를 채용한 샘플이 더 많아 직접 써보면 화력 문제가 꽤 심각한 친구임을 뼈저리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더 문제인 것을 물타입 기술 쪽인데요. 얼음은 그래도 냉동빔과 프리즈드라이 중 선택이라도 할 수 있지 물은 파도타기를 못 배워서 무조건 하이드로 펌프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위력 60다리 물이 파동을 쓸 수는 없잖아. 아실 분은 아실 테지만 하이드로 펌프가 위력은 괜찮지만 명중이 진짜 레전드 버러지라 기술을 누를 때마다 신에게 기도해야 하는 수준인데요. 그럼 내구가 좋아서 상대의 공격을 버티고 두 번 때릴 수 있는가 하면 그건 또 아닙니다. 의외로 물리내구는 꽤 단단한 편이지만 특방 쪽이 형편없이 약해 고성능 특수몬들이 날뛰는 메타에서는 살아남는 게 기적인 친구인데요. 그렇다고 물리내구가 약점 고위력기를 버틸 정도로 단단한 건 아니라 기존에 있던 장점들이 초전설전에서 대부분 사라졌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있던 고속 앙코르 포지션도 흑마가 가져가 버려서 참 불쌍한 친구가 아닐 수 없어요. 그 다음으로 볼 떡락몬은 날뛰는 우레입니다. 십상타치 분배와 전용기를 가지고 있어 딜탱 bruiser 느낌으로 많이 쓰이던 친구이지만 초전설이 시작한 후 픽률이 개십떡락을 해버린 불쌍한 친구인데요. 일단 날뛰는 우레 타입을 보면 딱 생각나는 친구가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던 미라이돈과 완전히 똑같은 타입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 20년아 종족값만 봐도 미라이돈의 고속 attacker. 날뛰는 우레는 딜탱 bruiser로 설계된 게 눈에 보이는데 개억지로 연관짓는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지만 미라이돈 이 새끼는 초전설 체급의 피흡기도 있어서 딜탱 bruiser까지 가능하다는 거임 땀땀. 그나마 미라이돈에게 없는 고성능 선공기가 있긴 하지만 이거 하나 가지고 미라이돈에게 덤비기에는 솔직히 좀 딸리죠.
단점이 미라이돈 하위 호환밖에 없으면 또 몰라. 테라스탈이 없으면 대부분의 메타몬들에게 약점이 찔리거나 체급으로 밀려 초전설 메타에서 대별력이 최악인 수준인데요. 초전설룰 시작 전에는 코라의 쾌청과 미라의 필드를 동시에 활용 가능한 포켓몬이라 생각보다 괜찮지 않을까 라는 추측도 있었지만 현실은 차가웠습니다. 근데 얘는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더블이 주종목이라 싱글 떡락은 뭐 알바노죠. 다음이자 마지막으로 볼 친구는 누리레느입니다. 이번 9세대에서 활약한 몇 없는 9세대 스타팅인데요. 일반 몰룰에서는 한 자릿수로 시즌 마감을 하고 준전설이 있는 룰에서도 높은 픽률을 유지하는 명명백백한 A 플러스급의 포켓몬인데 초전설전이 오면 1군이라고는 보기 힘든 순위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는 친구입니다. 일단 흑호미에게 너무 약해요. 먼저 코라이돈은 타입만 보면 해볼만해 보이지만 테라스탈 때문에 사실상 불꽃 타입으로 봐야 할 친구이고 테라 예측을 해서 물타입 기술을 쓴다 해도 쾌청 때문에 큰 데미지를 주지 못하는 매치업인데요. 심지어 누리레느는 높은 특방에 비해 물리내구는 평균 이하 수준이라 반감이어도 쾌청 버프를 받은 코라이돈의 부테라플드는 매우 부담스러운 데미지입니다. 다음 미라이돈은 일단 상성부터가 노다. 그 다음 흑마는 그냥 체급으로 들어박히는지라 초전설전에서의 픽률 떡락은 피할 수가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그래도 스타팅 출신이 투초전설의 환상까지 들어온 룰에서 30에서 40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거 보면 얘도 진짜 난놈이긴 함. 이거 객관적인 통계가 아니라 자기 사심 넣어서 영상 만드는 것 같은데 같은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